하야방송 뉴스입니다. 목양교회 사건으로 갈등을 겪었던 예장합동 한성노회가 한성노회와 가칭 개성노회로 분립하며 분쟁을 종식했습니다. 백사 회 총회 결의에 따라 분립위원회는 한성노회 분립 절차를 밟았고 지난해 십이월 이십칠일 양측이 합의함에 따라 분립하게 됐습니다.
내가 교회 머리 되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과 백사 회 총회에서 결의돼 한성노회 분립위원회에 부여된 권위에 의해서 한성노회가 이천이십 년 일월 삼십일일 합법적인 절차에 의해서 분립됐음을 선포합니다.
한성노회 분립예배는 일월 삼십일일 서울시 강동구에 위치한 새서울교회에서 드렸습니다. 분립위원장 유선모 목사는 양측이 모든 원칙을 지켰고 동의한 가운데 진행됐다며 부족한 점이 있다면 서로 주님 앞에 기도하고 화목함으로 맞춰갔으면 좋겠다고 분립과정을 설명했습니다. 한성노회 노회장 전주남 목사도 교회의 일은 교회에 맡기고 노회는 각자 잘 정비해서 분립하기로 했다며 이제 세상의 법정 소송도 취하하고 각자 서로 선한 복음을 위해 힘쓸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또한 그동안 한성노회 분쟁으로 총회 여러 목회자들과 교회에서 많은 염려를 했다며 이제는 지교회와 총회를 섬기는 노회로 발전하도록 노력하겠다고 다짐했습니다.
교회는 교회에게 맡기고, 아, 노회는 어, 이제 잘 정비해서 분리해서 가자. 그렇게 하고, 에, 이제 세상의 법정에다 소송했던 것들은 다 취하를 하고, 그렇게 하고, 어, 각자, 어, 서로 선한, 어, 복음을 위해서 함께 하자. 또 이제 앞으로, 어, 교회 노회의 교회를 더 개척도 하고 같이 함께하는 사람들을 모아서, 어, 이제 노회를 더욱 발전시켜 나가도록 그렇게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목사님들은 이제 각자 자기 교회에서 목회 열심히 충성하고 헌신하고, 노회로 인해서 지교회가 어려운 일이 생기지 않도록 우리가 그렇게 서로 힘쓰고 노력하기로 했습니다.
예배는 유태영 목사의 사회로 진행됐습니다. 기도에는 김상규 장로가, 성경 봉독에는 한복용 장로가 순서를 맡았고 설교에는 부총회장 소강석 목사가 동서남북을 바라보라는 제하로 말씀을 선포했습니다. 소강석 목사는 하나님과 백사 회 총대 목사님들과 장로님들께서 한성노회 분립을 허락해 주심에 감사드린다며 또 하나의 노회가 생겨 부흥하고 총회의 큰 일을 감당한다면 이 또한 하나님의 은혜라고 생각한다고 전했습니다.
이어 소 목사는 아브라함과 롯은 서로의 소유가 너무 많아 분쟁이 이르자 하나님의 자녀라는 것을 욕되게 하지 않기 위해 분리했다며 아브라함은 믿음의 조상으로서 롯에게 양보의 정신을 발휘했다고 강조했습니다. 아브라함이 양보할 수 있었던 것은 언약의 하나님을 믿고 굳건히 나아갔기 때문이라며 양보의 정신이 지금 우리에게도 필요하다고 전했습니다. 끝으로 소 목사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신다는 것을 안다면 우리는 낭망할 수 없다며 눈을 들어 동서남북을 보라고 말씀하신 하나님의 뜻을 우리도 받들어 감사의 제사를 드릴 수 있는 시간이 되길 바란다고 소망했습니다. 이후 유선모 목사가 분립을 선포했으며 임원 조직을 보고했습니다. 이어진 격려사에는 윤선일 장로, 이영구 장로, 송병원 장로가 순서를 맡았고 축사에는 김한성 목사, 함성익 목사, 정계규 목사, 서홍종 목사가 자리했습니다. 이후 노회원들의 인사가 있었으며 석찬영 목사의 축도로 예배를 마쳤습니다. 한성노회 임원 조직은 노회장 전주남 목사, 부노회장 안형식 목사, 이영철 목사, 양종호 장로, 서기 윤병철 목사, 부서기 박석규 목사, 회록서기 이양규 목사, 부회록서기 남문철 목사, 회계 맹수양 장로, 부회계 김광현 장로입니다. 한편 한성노회와 분립된 개성노회도 같은 날 분립 예배를 드렸으며 임원 조직은 노회장 김성경 목사, 부노회장 박종군 목사, 서수복 장로, 서기 서상국 목사, 부서기 이춘복 목사, 회록서기 오호영 목사, 회계 황성구 목사, 부회계 김기룡 장로입니다. 하야방송 뉴스 전민주 기자입니다.